반갑습니다. 주식 9년차 여민아 프로입니다. 오늘 함께 살펴볼 종목은 칩스앤미디어입니다. 일봉 보겠습니다. 역사적 신고가인 27,050원과 거리가 10% 정도밖에 되지 않습니다. 큰 거래량이 없이 주가가 상승하는 것으로 미루어 봤을 때 저항선인 23,900원 위로는 큰 매도벽 없이 관망세가 강한 것으로 보입니다. 이런 형태가 나타날 경우 역사적 신고가를 갱신한 이후 상승세가 끝나게 되면 큰 낙폭의 하락 추세가 나오며 조정을 받을 수 있다는 의미로 해석할 수 있습니다. 종가가 23,900원을 깨지 않는 선에서 움직여야만 안전하게 매수할 수 있을 것으로 생각됩니다. 매수 시점은 역사적 신고가 갱신 시점인 27,050원을 돌파하는 자리입니다. 주봉 보겠습니다. 연이은 52주 신고가 갱신에 조정을 받는 주에 도달했습니다. 이탈하면 안 되는 가격이 두 개 포착되는데요. 지난주 고가인 23,900원과 52주를 갱신할 때 돌파한 23,200원입니다. 해당 가격 박스권 안에서 횡보하는 것은 상관없으나 최종적으로 23,200원을 지키지 못하고 종가가 형성되면 추가 상승까지 도달하는 시간이 늘어나거나 계단식 하락 횡보하며 세력의 물량 매집 구간이 추가로 생길 수도 있어 보입니다. 이상적인 패턴은 23,900원을 깨지 않고 연이어 상승하는 것이겠죠. 꼭 확인하고 넘어가야 할 기업 분석입니다. 재무제표입니다. 매출은 꾸준히 증가하는 추세입니다. 다음으로 재무 비율입니다. 부채 비율에 비해 유보율이 안정적으로 높게 유지되고 있네요. 좋습니다. 다음으로 지분 분석입니다. 최대 주주의 비중이 37.68%로 나쁘지 않습니다만 때에 따라서 공매도와 타세력의 개입이 나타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과도한 상승에 따른 낙폭에 주의해야 할 것 같습니다. 칩스앤미디어의 경우 큰 악재가 없는 기술력을 바탕으로 로열티를 받는 회사이기 때문에 반대로 큰 호재도 시원시원한 맛이 없습니다만 서비스를 제공한 주요 고객사 리스트와 매출액은 한번 보고 가시죠.
다음 뉴스입니다. 기존 챗GPT로 칭해지는 AI는 문자 형태를 띠고 있는데 향후 AI 시장이 문자 형태에서 동영상 형태로 확대될 경우 가장 큰 수혜를 입을 것이라는 관측이 나왔다는 내용인데요. 문자에서 영상 형태로 확장될 경우 처리할 수 있는 범위에 제한이 없어지기 때문에 더 광범위한 정보를 AI가 취합할 수 있을 것으로 생각됩니다. 박스의 하락이 가파랐던 만큼 반대급부로 인한 상승의 기대값은 23,900원이 최고점이라고 생각됩니다. 하지만 해당 종목의 역사적 신고가까지의 거리가 10% 정도로 짧기 때문에 충분히 도달할 가능성을 염두에 두고 종목을 분석했습니다. 손실을 최소화하고 수익을 낼 수 있는 자리를 찾아야 하는 입장이기에 가파른 상승에 따르는 낙폭에 유의해야 하며 23,900원 부근에서의 매수는 위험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역사적 신고가를 갱신하는 자리에서 매수할 시 투자자들의 투기성 매수세에 힘입어 5%는 거뜬히 수익을 만들어낼 수 있을 것 같습니다만 시간을 오래 끌지 않고 주가를 돌파했으면 하는 바람을 가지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아직도 제대로 된 주식정보방 정착을 못하셨나요? 제 영상을 보신 것도 인연이라고 생각합니다. 매일 장중에는 추천 종목을 드리고 있습니다. 중요한 정보, 급등 종목 등 의미 없는 뉴스가 아닌 정확하고 미래 가치가 있는 호재만을 공유하고요. 영상을 통해 들어오시는 분들은 평생 무료 보장이니 편하게 들어오셔서 종목 받아가시면 되겠습니다. 장후에는 물린 종목 상담도 무료로 진행하고 있습니다. 아래 번호로 입장 보내주시면 카톡방 링크 보내드립니다. 저와 함께 하셔서 같이 부자 되시길 바랍니다.